나가, 나가, 준서 나가줘야 돼. 안으로. 하늘, 하늘 누가 넘는 거 봐줘야 돼. 예준이, 내준 체크해.
여기 말고 다음 칸에 하시라 했잖아. 여기 마시고.
감독님 여기서 하래요.
네?
감독님 여기서 하래요.
아, 여기서 하면 안 돼요. 여기는 안 돼요.
안 보여. 왜요? 감독님 부담 엄청 많이 받아요. 안주나 안 보여. 아니요.
시우, 시우, 김시우 한 명 잡아. 태연이도 한 명 잡아. 우영, 성우영, 뒤로.
조용.
가봐, 가봐. 밀고 나가, 몸으로.
또 한 번에. 안 먹지 말고 더 하지 말라니까. 니 수비 충분히 정신 나갈 수 있어. 나가면은 니 파울이라도 없잖아. 너 돌아가!
태연아, 태연, 예준이 말해줘야지.
조용, 야.
준우, 준우, 준우 더 안으로 가.
들어와서 앉아.
반대 들어가.
준서, 준서! 네가 왜 쳐줘, 거기서! 이리 와!
올려 라인. 서.
해, 빨리 해봐! 그렇지!
하늘 하늘. 태연아, 예준이 쫓기라고 말해줘.
한 번에!
감독님.
자, 바로 땅! 바로 땅! 길게! 자, 돌아가! 빨리, 빨리 서, 빨리 서, 바로 못 나가지! 깊게 주지 말고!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 좁혀, 좁혀! 좁혀, 준서야! 안으로 좁혀라고!
준우, 준우. 반대. 사이드. 돌아서 이동 이동. 너 앞에. 아이, 사이드 라인으로.
그렇지, 또 해! 몸으로, 몸으로! 그렇지, 또! 같이 해, 같이 해, 같이 해.
간다. 투. 볼 보고 달려.
감독님.
나가 나가. 준서도 해봐.
연결 고!
가야지.
태민 받아! 어이!
아,
에이, 이거 아니지. 에이!
가자! 못 올라가게!
왜 없어? 찾았다며. 아이고, 알았어요. 어, 알았어. 감독님.
태연, 태연 한 명씩 잡아야 돼.
얘들아.
지우야, 지우야, 지우. 최대한 뒤에서 들어오잖아. 한 명씩 잡고 끝까지 따라가야 돼. 나가, 준서! 준서!
나가 준서야!
더, 더, 더! 더. 이동, 이동, 그렇지. 그렇지. 어깨도 끝까지! 맞춰, 안 되면.
그렇지. 아.
하늘이 거야, 하늘아!
아이고.
준서 준비.
준서 안으로 들어가. 준서 안으로 들어가.
나가 들어가. 해, 너 하! 아이, 쓸데없이 파울하지 말고 좀!
준우, 준우. 안으로, 안으로.
도현이 왔다 갔다 해. 일로 와.
라인 맞춰, 라인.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계속 왔다 갔다 해. 천천히 천천히. 발 얹어놓고.
태연, 태연. 하늘이 보고 뛰라고 네가 넘는 거 봐. 하늘!
나와! 빨리 또 나와! 나 벌써
준서, 나가!
그렇지.
끝까지 준서!
자, 뛰어! 뛰어! 바로 옆에! 준서!
잡아, 잡아, 잡아. 준서 그래, 좋다. 만들었어. 이거 바짝. 자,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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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나 해줘야지. 대박.
준서 빨리 올려, 준서 올려.
이게 화이팅! 화이팅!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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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고
야, 김시우, 김시우, 이런 거 네가 먼저 나가야 된다고.
화이팅! 이게 머리 올려 올려. 다리가 저거 배 올라갈 수 있잖아 저거.
자, 돌아가, 준서, 준서, 한 번에, 한 번에.
마무리해!
태민, 태민, 더 다부지게 하라고. 아니, 그러니까 미리 걸리시면 안 된다니까.
준서 준비.
빨리 가, 빨리 가, 좋아, 좋아, 사이드. 야, 나가, 사이드 줘, 줘, 줘.
예준! 땡겨!
가는 사람 보라 그래, 가는 사람 보라 그래, 앞에. 빨리 준호. 그렇지. 태현이 빨리 잡아줘.
말라고 강준아.
준서 나가, 준서 나가.
사이드, 사이드!
준서 나가.
준서 돌아칠 준비. 떠, 떠!
머리 써.
아니, AK 우리 거잖아, 준서야.
빨리 해, 우리 거잖아. 빨리 줘, 빨리 줘. 나가, 나가, 주시오, 나가, 사이드.
태민, 태민, 태민!
길게. 너 뒷공간, 뒷공간. 그냥 가야지.
가! 업!
아이, 넘었는데. 야, 야. 그냥 나가는 척 돌아가면 되지.
태민, 태민!
준서야 저 볼 있다.
볼 반대 있어도 넌 크로스 대비해서 들어가야 돼.
준서야 너 저 가운데로 가. 가운데 가. 세컨 볼 때려.
태민 골키퍼 앞에!
야!
강하게, 강하게.
대현이랑 시우! 미리 움직여!
준서야 들어가지 말고!
타이밍 보고!
세컨 볼 봐! 세컨 볼!
아, 볼 줄 때 움직이라니까.
저희 가도 된대. 코치님, 애들 가도 돼요?
누구? 누가?
다른 영화 가자.
걸려! 해!
눌러!
바짝! 바짝! 끊어! 끊어!
차 없는 사람 남고 차 있는 사람 가는 거지. 물 좀 주자. 나와서 물 좀.
바로 바꿔, 바로 바로 바로. 하늘 하늘 하늘아 하늘아 내려서. 태민 받아줘 태민.
예준아, 엄마 아빠 봤어?
준서 준비.
엄마 아빠 봤어? 인사했어?
가 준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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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돼! 에이!
레프리! 레프리!
반점이잖아! 아니 패스잖아! 아이! 아, 네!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레프리! 아, 진짜!
아이 패스잖아 백패스!
이거는! 아, 지금!
환도 갑시다.
아, 초등학생도 하는 거를 지금!
환도 갑시다.
패스! 같은 팀이 패스 주면 무조건 반대.
에이 여기야 여기!
빨리 빨리!
뛰어!
야! 야, 김태야! 김태야! 야, 김태야! 우리 같이 가!
페널티 박스 아니잖아!
김태야! 같이 서라고!
준서. 시우, 시우!
시우가 해.
시우가 때려, 시우가 때려! 준서, 준서! Second ball, second ball 더 들어가! 라인 어디야? 태민이 더 들어가!
준비해, 준비! 움직이라고!
Second ball 준비!
도현이, 도현 준비.
야, 말해! 움직이면 야! 앞에 때리대로 나오면 말하라고!
시우! 더 가까이서, 더 가까이서! 더 가까이 서서 해!
대충, 대충!
준수, 준수.
도경, 도경! 에이!
야, 가깝다고 얘기해!
바로 해! 지금!
됐다. 빨리. 자리 잡아, 자리, 자리.
해, 해, 계속해!
그래서 눌러, 준수가.
준서야, 가!
준수가 가.
가봐!
가자! 가자! 가! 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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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가! 그렇지, 가! 가! 아유!
아.
해, 해, 해!
또 같이 가래! 빨리! 됐어, 빨리 해, 빨리 해! 내려, 내려!
자리 와, 자리 와, 자리 와.
볼 봐, 사람 보고!
태연.
벌리, 니가 왜 벌려, 좁혀서!
올려, 올려! 아, 내려, 내려.
태연!
태연아.
오케이! 자, 받았다! 받았다!
준서야, 떠봐! 떠!
너무
안 돼, 떠!
아니, 야! 야!
준호가, 준호가. 하늘아, 하늘아, 넌 왜 들어가?
왜 일로 나와, 뒤로 나와.
또 해, 빨리 해, 또 해!
할 거잖아, 해.
확실히 치라고!
반대, 반대. 태민! 넘었다! 넘었잖아!
머리 같이!
떠! 아유, 아유. 시우! 가! 준서야!
아, 일으켜줘, 일으켜줘.
준서 일으켜줘.
일으켜줘, 미안하다고 해. 빨리 또 내려, 빨리 내려. 쓰는데 빨리 내려.
하늘 내려서, 하늘, 하늘 내려서.
거기서, 거기서. 준서야, 여기 서라고! 여기 서라고, 여기.
진짜 공, 프리킥이잖아, 프리킥.
하지 말고. 붙어! 가자!
같이 가라! 머리! 해, 줘! 아, 막아! 줘! 사이드! 해, 준서 사이드로! 사이드로!
빠져나가!
사이드로!
해!
쫓아가야지! 강하게! 강하게 하라고! 아이, 나와! 준서야! 그만 이거 가운데잖아!
안으로 가. 볼 봐. 넘었잖아. 돌아. 가!
아, 준비해, 준비!
가! 가!
가라고! 가라고! 아, 준비 해봐, 이제 해봐! 해봐, 사이드! 사이드!
해봐, 해. 끝까지 해줘야 돼.
가, 또 가!
하이!
가라! 그렇지, 또 해!
한 번 더, 한 번 더 끝까지. 앞으로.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도현! 좀 때려!
안으로 좁혀.
얘기 해주라고, 잡으라고! 가라!
가. 와, 와. 위에서 해, 여기서 해, 여기서 해. 위에서 눌러.
막 죽지 말고!
아누라, 너 뒤로 오자. 너 네가 뒤에 거 봐줘야 된다니까.
아니야, 아니야, 이리 와, 이리 와, 야, 이리 와, 이리 와. 아니, 따라오지 말고 얘한테 보라고 하라고! 아, 완전 잘라!
하늘, 하이,
해, 또,
볼 봐, 볼,
공봐.
그렇지!
볼 봐.
해, 기다려! 해,
준서 안으로 들어가. 준서 들어가.
아, 까비.
야, 야, 지금 준비하고 있으라고! 또, 잘라! 나와, 한 번 더!
재현! 뛰어, 뛰어.
야, 바꿔, 해, 나가!
준서 나가줘야 돼, 준서야.
더 해, 해봐! 아, 줘!
가!
아, 진짜! 진짜 말하고! 아, 나 진짜. 뭐 하는 거야, 너 진짜. 야, 성우야! 야, 성우야! 야! 너 왜 안 잡아?
아웃사이드로 턴. 아웃사이드로 턴. 안돼! 벌려 태민!
아, 나 진짜
좀 벌려라 좀. 아, 몇 번을 말해줘야 알아 그냥. 누나는 뒤에 사람 잡으라면 가라, 가, 가, 가!
가자!
가!
아이 진짜 씨!
아, 못 잡고 있는데 저기를.
야!
아니, 하늘아, 하늘아! 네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니까.
아 진짜 뭔 생각 없게. 어? 아이 빨리 좀!
가방 다 저 옆에다가 잡아. 아니 니네 6학년들만 여기 일단 의자에다 잡아. 가방에다가. 각자 유니폼 갈아입어야 되니까. 6학년들 저기 위에 앉아있어.
아 빨리 올려 진우! 그렇지 그렇지!
진선!
잡아! 아 빨리!
안 돼! 아, 지우!
아이 뭐 하려는 거야 지금! 아 김시우! 잡아!
달라!
아, 뭐야 이게.
아 너 지금 뭐하는? 아야! 아 뒤를 쳐다보라 그러면!
지우야, 골문 앞에서 어떻게 될지 몰라. 계속 준비하고 있어야 돼. 넘었잖아, 넘었잖아! 됐어, 벌려 돼!
야 이거 믿어!
빨리 가! 아, 정말 다음 생각을 안 하고 진짜 그냥.
나가 준서!
아이, 뭐하는 한 번에!
준서야. 잘 잡아놔, 일단 잘 잡아놔. 훅, 훅. 바로 해, 빨리 잡아서 해, 빨리 잡아서 해. 나가, 바로, 바로 나가. 몸 돌려놓으라 했잖아. 가, 가. 가!